안녕하세요. 동밝TV의 대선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자신을 있는 그대로 보기 어려운 이유와 또 자신을 있는 그대로 볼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오늘은 호흡, 숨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누어 볼까 합니다. 아기가 잘 때 새근새근 거리는 숨소리를 들어보신 적이 있으십니까? 결혼하여 이쁜 공주 둘을 얻게 되었고, 아이들이 어릴 때 자는 모습과 숨소리를 마냥 신기하게 보았던 기억이 납니다. 또 신기했던 것은 아이들의 엄마는 배운 적도 없는데 아이들의 뒤척임과 숨소리만 들어도 아이들의 상태를 알아보는 것이었습니다. 소통을 위한 인간의 모든 언어와 소리는 숨과 숨결에서 비롯됩니다. 내 숨에 귀 기울이지 않으면서 자신과 소통하고 또 자신을 이해한다라고 하는 것은 참 쉽지 않은 것 같습니다. 나의 숨에 대해 깊이 관심을 가지게 된 것은 1995년 5월 석문호흡을 만나면서부터였습니다. 어느새 26년의 세월이 흘렀습니다. 인생의 절반을 석문호흡과 함께 해오면서 개인적으로 많은 우여곡절도 있었습니다만 하늘과 또 주변에 있는 많은 분들의 도움으로 지금까지 이어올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 과정에서 건강을 되찾게 되었고 자신의 밝음과 어두움을 벗삼아 자신의 근본 빛을 향해 나아가면서 신들이 살고 있는 도계에도 오르게 되었고 또 자신의 근본 자리도 찾게 되었습니다. 처음부터 도를 닦기 위해 또 신이 되기 위해 수련을 시작했던 것은 아니었습니다. 군대 제대를 얼마 앞두고 돌아가신 어머니에 대한 그리움과 또 못다한 한이 자책이 되고 또 자기 원망이 되어서 마음에 깊은 골이 생기게 되었습니다. 이후 마음의 병이 깊어지면서 위장에서 시작된 질병이 전신에 퍼지게 되었고 일상생활이 어렵게 되면서 생사의 기로에 서게 되었습니다. 마침 안타깝게 보던 선배가 천서라는 책을 건네어 주었고 강한 이끌림에 밤새 천서를 읽고 바로 다음 날 가까운 도장에 입회하면서 나만의 숨을 찾는 호흡 수련이 시작이 되었습니다. 어머니와 사별한 지 약 5년의 세월이 흐른 후였는데 수련을 시작한 후 3일 뒤부터 무척 빠르게 건강이 회복되어지는 것을 보면서 자신도 놀라고 주변도 놀랐던 기억이 납니다. 기존에 해오던 모든 것을 잠시 내려놓고 1년만, 딱 1년만 집중해서 수련을 해보자 라고 시작했던 수련이 이후 26년간 이어지게 되었는데 그 당시에는 전혀 예상하지 못했던 일이었고 인생의 기회는 우연처럼 다가온다라는 말이 아마 이런 경우를 예로 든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기도 하였습니다.
호흡 수련을 하면서 몸도 마음도 빠르게 회복이 되고 또 활력이 생기면서 자신감이 많이 커졌었고, 그래서 어느 순간 석문호흡과 인연을 맺게 된 것이 어머님이 가시면서 주고 간 큰 선물이 아니었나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였습니다. 물론 어머니가 직접 소개를 시켜준 것은 아니었지만 어머니와의 사별이 인생의 새로운 모멘텀을 만들어 주었고, 내 숨에 귀 기울이면서 내 자신의 근본 자리를 찾기까지 큰 전환점을 만들어준 선물이었다라는 것을 뒤늦게 깨닫게 되었습니다. 이후 감사한 마음과 함께 스스로를 용서하게 되었고 또 자신과 화해를 하게 되었던 계기가 되었습니다. 평소 별스럽지 않게 여겼던 호흡이 어떻게 이와 같은 변화를 가져다 주는지 참 궁금하게 되었고, 그 이후로 호흡에 대해 또 숨에 대해 자신에 대해서 즐겁게 성찰하고 탐구하는 시간이 이어졌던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니 어느새 세월이 훌쩍 지나갔네요. 호흡에는 잘 알려지지 않은 호흡만의 역할이 있다고 하는데, 이에 대해서 석문사상에는 무엇라고 적혀 있는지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호흡의 비밀. 첫째, 호흡은 인체의 안과 밖에서 작용하는 힘의 균형을 맞추어 준다. 모든 생명체는 체내외에 무형의 균형점을 가진다. 이러한 힘의 균형을 통해 만물은 자신 스스로 형상을 유지할 수 있다. 그래서 호흡은 들이쉬는 숨인 흡과 내쉬는 숨인 호가 조화를 이루어야 한다. 둘째, 호흡을 통한 조화작용은 인간의 영적 성장을 이끌어 의식의 상승, 확장, 발전을 이루어낸다. 신체적 활동을 위한 물질화의 동력이 물과 음식이라면 호흡, 숨은 신체 활동을 포함해 그 이상의 차원으로 진화하기 위한 정신활동의 동력이라 할 수 있다. 셋째, 호흡은 무형과 유형으로 환원되는 빛, 정기신의 창조 섭리를 체득, 체험, 체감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 방식, 방편이다. 다시 말해 호흡은 빛과 물질을 가교하고 완충하여 조화를 이루게 하는 핵심 동력이다. 인간은 호흡을 통해 끊임없이 자신 안의 창조, 의식 상승과 자신 밖의 창조, 문명 진화를 이루어낸다. 넷째, 호흡은 급격한 외부 환경의 변화에 적응할 수 있는 최고의 방법, 방식, 방편이 된다. 후천에 이르러 하늘의 빛과 힘, 가치가 지상으로 내려오는 과정과 절차에서 인간 내외의 모든 환경과 여건들은 급격한 변화를 맞을 수밖에 없다.
하늘은 이미 이를 안배하여 인간의 몸이 다양한 빛과 힘 가치를 품을 수 있도록 창조하였고, 그 빛과 힘 가치를 품을 수 있는 직접, 적극, 능동적 메커니즘을 호흡에 숨겨두었다. 다섯째, 가장 중요한 호흡의 비밀로 인간의 경계를 넘어 하늘로 올라갈 수 있는 창조의 빛과 힘 가치가 호흡에 내재해 있다는 사실이다. 다른 만물과 달리 인간의 호흡은 근본적인 빛의 변화를 이루어낼 수 있는 특수성을 가지고 있다. 후천개벽은 이러한 호흡에서부터 시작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다. 공감이 되세요? 네, 이해를 위해 한두 번 더 찬찬히 읽어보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갈수록 미세먼지가 심해지고 있고 코로나 바이러스도 호흡기와 점막을 통해서 전염이 되면서 늘 마스크를 쓰게 되고, 그래서 어느 때보다도 호흡의 중요성이 더 크게 인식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살면서 평소 늘 함께하고 있기 때문에 그 소중함을 느끼지 못하던 것들이 특별한 경험이나 특별한 상황을 통해서 그의 가치가 새롭게 인식되고 보이는 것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눈을 마음의 창이라고 하는데, 호흡은 자신의 몸과 마음, 정신을 담은 그릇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호흡을 보면 그 사람의 몸과 마음, 정신의 상태가 그대로 드러나 보이는데, 그래서인지 옛 선현들도 바른 자세와 함께 호흡의 중요성에 대해서 무척 강조를 많이 하였던 것 같습니다. 호흡에는 우리가 모르는 많은 창조의 역사와 비밀들이 숨겨져 있습니다. 하나님의 숨이 신에게, 천지 만물에게, 그리고 인간에게 불어넣어지면서 새 생명을 얻게 되었고, 그 이후로 천지인이 같이 함께 더불어 하면서 그 숨을 나누고 살아온 것 같습니다. 호흡에는 자신의 역사 또한 모두 빛으로 담겨 있습니다. 그리고 호흡을 통해 그 역사를 거슬러 올라 자신의 근본에 다다를 수 있습니다. 일과 중 잠시 잠깐 자신의 호흡을 바라보는 시간을 가지면 참 좋습니다. 사랑하는 아기가 잘 때 새근새근 거리는 숨소리에 귀를 기울이듯이 사랑하는 마음으로 자신의 호흡을 바라보고 숨을 느끼는 시간을 가지면 점차 가슴이 따뜻해지고 전신에 충만함이 일어나면서 자존감과 자신감 또한 커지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자, 잠시만 눈을 감고 자신의 숨을 느껴볼까요? 네, 좋습니다. 댓글과 함께 구독, 좋아요, 알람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